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 해냈습니다. 지난 시월쯤 일본 맥주 한국 수입이 제로가 됐었습니다. 그 뒤를 이어 일본 초콜릿 브랜드 로이스 초콜릿이 한국에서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로이스 초콜릿은 이거 일본산 초콜릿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초콜릿이 한국에서 파는 줄도 몰랐는데 생각보다 많은 매장이 있었고 많이들 사먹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싼 건 절대 안 사먹는 편이라서 로이스 초콜릿을 사먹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일본보다 한국에서 더 비싸게 팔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국내에서는 로이스 오레라는 제품이 한 박스에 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었지만 일본 면세점에서는 칠백이십 엔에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이 두 배가 넘네요. 면세점이 원래 이렇게 싼가요? 그런데 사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한국에서 매장 운영을 할 수 있었던 거겠죠. 어느 기사에서는 기념일, 크리스마스 등이 되면 국내 로이스 매장은 인산인해를 이뤘다라고 말하는 걸 보면 많이들 구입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로이즈 컴팩트 코리아 측은 그동안 자사 제품을 이용한 고객들에게 감사의 인사만 남기고 사업 종료에 대한 명확한 사유를 밝히지 않았다고 하는데, 노노재팬에서 로이스를 일본 제품 명단에 올리며 대체 상품을 알려주기도 했었고, 지금 이 시기에 딱 망하는 걸 봐서는 불매의 영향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로이스 초콜릿 국내 오프라인 매장의 영업 종료일을 보면 압구정점, 판교점은 이월 십오일 오후 아홉 시로 영업을 종료한다고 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영업 종료한다는데 이거, 이거 읽는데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습니다. 신세계 강남점, 명동점, 광화문점, 파르나스몰점, 경기점, 동대구점, 센텀시티점은 삼월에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국내 온라인 매장은 이월 십팔일에 <laughs> 영업을 종료한다고 합니다. 아, 매장 왜 이렇게 많어 진짜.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가 또 하나 보냈습니다. 그나저나 유니클로는 언제 철수할까요?